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금일 딥북코인 한번 잡아드릴 건데요. 현재 12% 가까이 단기 상승이 나오면서 계단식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 crypto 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이 유입되면서 펌핑 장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올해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될 겁니다. 다만 다음 주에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뿐만 아니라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금 손실을 최소화하시는 게 더욱더 중요한데요. 자, 딥북 같은 경우는 수이코인 기반의 order book 관련 블록체인인데요. 자, 직전 박스권 매물대 상단 라인에서 단기 저항을 맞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현재 일봉상 RSI가 69포인트 가까이 되고 MACD 지표상 단기 과열되어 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소폭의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요. 저점과 고점이 같이 높아지면서 대세 상승 패턴이 나와주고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큰 하락 파동에서 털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텐데요. 자, 그만큼 알트코인들 자체가 이렇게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1일 단타코인을 계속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 단기 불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고요. 금일 하이퍼레인 코인을 저희가 1일 단타코인으로 제공드렸습니다. 자, 최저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을 대략 28% 가까이 잡고요. 매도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렸습니다. 특히 블록체인 자체가 주식보다 더 리스크가 크고 이 매수 타점을 잘못 잡으시면 막대한 손실을 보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종목에 대한 리스크가 굉장히 클 뿐만 아니라 거시적인 흐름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서는 그런 대응 자료까지 실시간으로 전송드리고 있는데요. 자, 최근 단기 상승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셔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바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서 딥북코인 다시 한번 보시면요. 현재 시가총액이 3,700억 가까이 되고요. 현재 총 공급량이 100억 개인데 반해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절반밖에 안 됩니다. 자, 이 말인즉슨 향후 lockup 해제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lockup 해제는 가격 하락의 주범이기 때문에 lockup 해제 물량이 많은 코인은 장기 투자를 권장드리지 않는데요.
자, 이렇게 매달마다 lockup 해제가 진행되고 있고 2028년까지 계속해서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 중 하나인데요. 자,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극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비중을 적절하게 조절하시면서 투자 안정성을 들고 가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다음 주에 CPI 지수가 굉장히 좋게 나온다면 아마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불장 준비는 미리미리 하셔야 됩니다. 불장 준비는 별거 없죠. 저평가된 코인을 최저점에서 모아가시면 되는데요. 자, 제가 그래서 최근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2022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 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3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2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21년 불장 당시에 대략 10원에서 750원까지 7500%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퓨엘 코인으로 단돈 10만원 정도 매수를 해서 42,000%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달에 무려 7500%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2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90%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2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7,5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00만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9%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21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